지금 이 영상을 보기 전에 잠깐만 생각해 보세요. 오늘 아침에 눈 뜨자마자 가장 먼저 하신 행동이 무엇이었습니까? 혹시 침대에서 일어나자마자 습관처럼 차가운 물 한 컵을 벌컥벌컥 들이키지는 않으셨나요? 건강을 위해서, 몸을 깨우기 위해서 당연히 좋은 일이라고 믿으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아무 생각 없이 반복해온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콩팥 노화를 몇 년씩, 어쩌면 십 년 가까이 앞당기고 있진 않았을까요? 문제는 대부분의 분들이 평생 동안 이것이 몸에 좋은 습관이라고 믿으면서 매일 아침 똑같이 반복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콩팥이라는 장기는 참 조용하다는 거예요. 간이나 위처럼 아프다고 신호를 보내지도 않습니다. 그냥 묵묵히 견디다가 어느 순간 한계에 도달하면 그제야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하죠. 그때 가서야 뭔가 잘못됐다는 걸 눈치채게 되는데 안타깝게도 그 시점이면 이미 상당 부분 손상된 상태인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수많은 임상 데이터를 분석하고 실제 사례들을 관찰하면서 한 가지 명확하게 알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콩팥 건강을 망치는 주범은 대부분 아주 사소해 보이는 일상 속 습관들이라는 겁니다. 특별히 큰 질환이 있어서도 아니고 유전적 문제가 있어서도 아닙니다. 그저 좋다고 믿고 해온 작은 행동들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손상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요즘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유난히 무겁게 느껴지시나요? 거울을 봤을 때 얼굴이 퉁퉁 부어 있거나 저녁이 되면 양말 자국이 선명하게 남을 만큼 다리가 붓는 경험하고 계신가요? 혹시 밤에 화장실을 가려고 두세 번씩 깨는 일이 잦아졌나요? 이런 증상들을 단순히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고 계시다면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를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며칠 전에 제 오랜 지인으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그분 어머니에 관한 이야기였는데요. 들으면 들을수록 마음이 무거워지더라고요. 그분의 어머니는 올해 일흔여섯 살이신데 평소에 정말 건강하다고 믿으셨던 분이십니다. 주변에서도 그 나이에 저렇게 활동적이고 정정하시다니 부럽다는 말을 자주 들으셨다고 해요. 특별히 어디가 아프다거나 불편하다는 말씀을 하신 적도 없으셨고 약 한 알 안 드시고 지내시는 게 자랑이셨답니다. 그런데 작년 가을쯤부터였대요. 아침에 일어나면 발목 주변이 묘하게 붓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답니다. 처음엔 전날 밤에 물을 많이 마셔서 그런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자주, 더 심하게 붓는 겁니다. 아침뿐만 아니라 저녁에도 양말을 벗으면 자국이 깊게 패일 정도였다고 해요. 그리고 또 하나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밤에 자다가 화장실을 가려고 일어나는 횟수가 늘어난 거예요. 전에는 한 번 정도 일어났다면 어느 순간부터는 서너 번씩 깨게 되더래요. 그래도 처음엔 이런 걸 그냥 나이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하셨답니다. 주변 친구분들도 다들 비슷하게 겪는다고 하니까요. 그런데 한 달, 두 달 지나도 나아지지 않고 오히려 점점 더 심해지니까 그때부터 불안해지기 시작하신 거죠. 결국 자녀분이 권해서 건강검진을 받으러 가셨는데 그때 나온 이야기가 충격적이었습니다. 콩팥 기능 수치가 정상 범위보다 낮게 나온 겁니다. 자세히 생활 습관을 여쭤보니까 한 가지 공통점이 발견됐어요. 그분은 수십 년 동안 매일 아침 눈 뜨자마자 제일 먼저 차가운 물을 벌컥벌컥 마시는 습관이 있으셨답니다. 냉장고에서 바로 꺼낸 시원한 물을 한 컵 가득 따라서 단숨에 들이키는 게 하루를 시작하는 루틴이었던 거죠. 건강에 좋을 거라고 믿으셨고 실제로 그렇게 하면 머리도 맑아지고 몸도 개운해지는 것 같았다고 하세요. 이 이야기를 여기서 끊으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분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그리고 왜 이런 일이 생긴 건지를 알아야 전체 흐름이 이해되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그 이후로 아침에 물 마시는 방식을 완전히 바꾸셨어요. 차가운 물 대신 미지근한 물을 준비해서 천천히 여러 번에 나눠서 마시기 시작하신 겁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자기 전 두세 시간 전부터는 수분 섭취를 최소화하셨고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불과 두 달 정도 지나니까 아침에 일어났을 때 느껴지던 그 붓기가 확연히 줄어든 거예요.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도 예전처럼 한 번 정도로 줄어들었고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훨씬 가볍다고 느끼신답니다. 작은 습관 하나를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큰 변화가 온 거죠. 그분은 지금도 그 습관을 계속 유지하고 계시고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시는데 수치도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분이 한두 분이 아닙니다. 제가 연구하면서 만난 수많은 분들이 비슷한 경험을 하고 계셨어요. 자신은 건강을 위해서 좋은 일을 하고 있다고 믿었는데 알고 보니 그게 오히려 콩팥에는 큰 부담이 되고 있었던 겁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여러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들이 바로 여러분의 콩팥을 지키는 핵심 정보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대부분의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일상 속 함정들을 정확히 짚어드릴 겁니다. 셋째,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전부 알려드릴 예정이거든요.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콩팥을 늙게 만드는 일상 속 위험 요소들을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집중해 주세요. 콩팥 노화를 부르는 일상 속 위험 요소 여섯 가지입니다. 하나하나 놓치지 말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릴 것은 수분 섭취 방식에 대한 착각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을 마시는 게 건강에 좋다고 알고 계시죠? 맞습니다. 수분 섭취 자체는 분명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떻게 마시느냐입니다. 아침 공복에 차가운 물을 갑자기 벌컥벌컥 들이키면 콩팥으로 가는 혈관이 순간적으로 수축하게 됩니다. 우리 몸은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거든요. 혈관이 수축하면 당연히 콩팥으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고, 이런 일이 매일 아침 반복되면 콩팥은 만성적인 스트레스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국내 한 대학 연구팀에서 노년기 수분 섭취 패턴을 분석한 연구가 있습니다. 이 연구에서 급격한 냉수 섭취가 신장 혈류를 일시적으로 감소시킨다는 결과가 보고됐어요. 특히 이미 콩팥 기능이 조금이라도 저하된 분들에게는 이런 영향이 더 크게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일흔두 살 김영수님이라는 분은 평생 아침마다 냉수를 마시는 습관을 가지고 계셨는데, 이 습관을 미지근한 물로 바꾸신 후 아침 붓기 빈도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고 증언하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침에 물을 마실 때는 반드시 미지근한 온도로 준비하세요. 손으로 만져봤을 때 따뜻하다고 느껴질 정도면 적당합니다. 그리고 한 번에 많은 양을 들이키지 마시고 천천히 여러 번에 나눠서 마시는 게 중요합니다. 급하게 마시면 콩팥이 한꺼번에 처리해야 할 부담이 커지거든요. 여러분, 오늘 아침에는 물을 어떻게 드셨나요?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단맛에 대한 오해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서 단 음식을 무조건 피하려고 하시는데요. 사실 모든 단맛이 콩팥의 적은 아닙니다. 문제가 되는 건 정제된 설탕이나 액상과당처럼 인공적으로 가공된 단맛이에요. 이런 것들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고 이 과정에서 콩팥에 염증 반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연식품에 들어있는 단맛, 예를 들어서 과일이나 고구마 같은 것들은 오히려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적절히 섭취하면 콩팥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해외 영양학 저널에 실린 한 연구를 보면 천연식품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이 신장의 염증 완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 사례들이 여러 건 보고됐습니다. 실제로 육십팔 세 박정희님이라는 분은 평소에 빵이나 과자를 자주 드셨는데 이걸 끊고 대신 제철 과일이나 찐 고구마로 대체하셨어요. 몇 달 지나지 않아서 피로감이 줄고 소변 상태도 훨씬 맑아졌다고 하십니다. 그렇다면 실천 방법은 뭘까요? 정제된 단맛을 최대한 줄이고 단맛이 필요하다면 자연식품으로 채우는 겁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은 아무리 천연식품이라고 해도 과다 섭취는 절대 금물입니다.
과일도 너무 많이 먹으면 당 섭취가 과해질 수 있거든요. 적당량을 지키는 게 핵심입니다. 여러분은 단 음식을 무조건 피하고만 계시진 않으신가요? 세 번째는 오후 피로 습관입니다. 오후만 되면 피곤하고 졸리니까 커피 한 잔, 달달한 음료 한 잔 찾게 되시죠? 이해합니다. 그런데 바로 이 순간이 콩팥에게는 큰 시련입니다. 카페인은 이뇨작용을 촉진해서 체내 수분을 빠르게 배출시킵니다. 게다가 단맛까지 더해지면 혈당이 급등했다가 급락하면서 콩팥은 이 변화를 감당하느라 에너지를 소모하게 돼요. 노년기 대사 연구를 진행한 한 기관에서는 카페인 과다 섭취가 탈수를 유발하고 이것이 장기적으로 신장 기능 저하와 연관될 수 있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일흔 살 이성우님은 매일 오후 믹스커피를 두세 잔씩 드셨는데 이걸 따뜻한 보리차나 옥수수차로 바꾸신 후 오후 피로감이 확실히 줄어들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오후에 피곤하다고 느껴질 때는 카페인이나 당분 대신 따뜻한 차 종류로 수분을 보충하세요. 보리차, 결명자차, 옥수수차 같은 것들이 좋습니다. 만약 단맛이 필요하다면 연하게 조절하시고요. 여러분은 오후에 어떤 음료를 주로 드시나요? 네 번째는 밤에 깨는 진짜 이유입니다. 많은 분들이 밤에 자주 깨서 화장실을 가는 걸 단순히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낮 동안의 수분 섭취 패턴이나 에너지 밸런스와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낮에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지 않으면 몸은 밤에 갈증을 느끼게 되고 자기 전에 물을 많이 마시게 되면 당연히 야간에 깨는 횟수가 늘어나죠. 게다가 에너지 균형이 깨지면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작은 자극에도 쉽게 각성하게 됩니다. 수면 연구를 전문으로 하는 기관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에너지 밸런스가 무너졌을 때 야간 각성이 잦아지는 경향이 명확하게 관찰됐습니다. 일흔네 살 최미경님은 밤마다 서너 번씩 깨던 분이셨는데 낮 동안 수분 섭취를 규칙적으로 하시고 저녁 식사 후에는 수분을 최소화하셨어요. 그 결과 수면의 질이 눈에 띄게 개선됐다고 합니다. 잠들기 두세 시간 전부터는 과한 수분 섭취를 피하세요. 대신 낮 동안 충분히 수분을 보충해 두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습관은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으니까 천천히 서서히 조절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밤에 몇 번이나 깨시나요? 다섯 번째는 소금 섭취 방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짜게 먹으면 안 된다는 건 알고 계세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섭취하는 숨은 소금입니다. 가공식품, 장류, 김치, 국물 요리 등에 이미 상당량의 나트륨이 들어있거든요. 나트륨이 과하면 콩팥은 이걸 배출하느라 과부하 상태에 놓이게 되고 이게 반복되면 기능 저하로 이어집니다.
국내 식생활 연구기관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노년층의 나트륨 섭취량 중 절반 이상이 숨은 소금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칠십육 세 한상민님은 국물 요리를 즐겨 드셨는데 국물을 적게 먹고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습관으로 바꾸신 후 붓기가 확연히 줄었다고 하세요. 국물 요리를 드실 때는 국물을 최소한으로 하시고 가공식품은 가능한 한 피하세요. 직접 조리할 때도 소금을 나중에 추가하기보다는 다른 양념으로 맛을 내는 방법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나트륨을 얼마나 섭취하고 계신가요? 여섯 번째는 수면 부족과 스트레스입니다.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거나 스트레스가 쌓이면 우리 몸은 염증 반응이 증가합니다. 이 염증은 콩팥에도 영향을 미쳐서 기능을 떨어뜨릴 수 있어요. 특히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혈압을 높이고 고혈압은 콩팥 건강의 최대 적 중 하나입니다. 스트레스 관리와 신장 기능의 연관성을 연구한 해외 자료를 보면 만성 스트레스 상태에 있는 사람들의 신장 기능 수치가 상대적으로 낮게 나타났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예순아홉 세 정은영님은 잠을 잘 못 주무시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는데 가벼운 산책과 명상을 시작하신 후 컨디션이 좋아지고 검사 수치도 개선됐다고 합니다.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만드는 것, 그리고 본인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는 겁니다. 산책, 취미 활동, 가벼운 운동 뭐든 좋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실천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고 계신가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먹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콩팥을 덜 늙게 만드는 실천 습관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을 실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온도에 신경 쓰기입니다. 음식이나 음료를 드실 때 온도가 너무 극단적이면 안 됩니다. 너무 차갑거나 너무 뜨거운 자극은 몸 안에서 급격한 반응을 일으키거든요. 콩팥도 마찬가지입니다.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는 혈관을 수축시키거나 확장시켜서 혈류에 영향을 줍니다. 따라서 가능하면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정도의 온도를 유지하는 게 좋아요. 손으로 만져봤을 때 따뜻하다고 느껴지는 정도면 적당합니다. 그리고 천천히 마시거나 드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급하게 먹으면 소화기관뿐 아니라 콩팥에도 부담이 됩니다. 여러분은 평소에 온도를 확인하고 드시나요? 둘째, 양보다 빈도를 조절하는 겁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먹는 것보다 조금씩 자주 먹는 게 훨씬 낫습니다.
콩팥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갑자기 많은 양이 들어오면 한꺼번에 처리해야 하니까 부담이 커지죠. 반면 소량씩 나눠서 들어오면 여유 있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물도 마찬가지예요. 목이 마르다고 한 번에 벌컥벌컥 마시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렇게 하면 콩팥이 무리 없이 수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과욕은 금물입니다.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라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셋째, 원재료를 확인하는 습관입니다. 요즘 나오는 식품들은 대부분 가공 과정을 거칩니다. 문제는 가공 과정에서 들어가는 첨가물, 나트륨, 당분 같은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이 콩팥에 부담을 줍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원재료 그대로의 식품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은 성분표를 보고 식품을 선택하시나요? 포장된 식품을 사실 때는 꼭 성분표를 확인하세요. 나트륨 함량은 얼마인지, 당류는 얼마나 들어있는지 체크하는 겁니다. 처음엔 번거롭게 느껴지겠지만 습관이 되면 자연스럽게 몸에 배입니다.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식품을 고르는 안목도 생기고요. 넷째, 몸의 신호를 관찰하는 겁니다. 우리 몸은 문제가 생기면 반드시 신호를 보냅니다. 붓기, 소변 색깔 변화, 소변 횟수 증가, 피로감 이런 것들이 다 신호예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신호를 무시하고 지나갑니다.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는 거죠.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작은 변화라도 눈여겨보시고 이상하다 싶으면 기록해 두세요. 메모장이나 휴대폰에 간단하게라도 적어두는 겁니다. 언제부터 이런 증상이 나타났는지, 어떤 상황에서 심해지는지 이런 걸 기록하면 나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은 최근에 몸에서 어떤 변화를 느끼셨나요? 다섯째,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만드는 겁니다. 우리 몸은 규칙성을 좋아합니다. 매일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고 비슷한 시간에 식사하고 비슷한 시간에 자는 게 몸에 가장 좋아요. 콩팥도 마찬가지입니다. 불규칙한 생활은 몸 전체의 균형을 깨뜨리고 그 영향이 콩팥에도 미칩니다. 특히 수면 시간이 중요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면 수면의 질이 높아지고 그만큼 몸의 회복력도 좋아집니다. 처음엔 어렵더라도 일주일, 이주일 꾸준히 하다 보면 몸이 적응합니다. 여러분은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계신가요? 여섯째, 적당한 운동을 습관화하는 겁니다. 격렬한 운동은 필요 없습니다. 가벼운 산책, 스트레칭, 맨손 체조 이 정도면 충분해요. 운동을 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콩팥으로 가는 혈류도 원활해집니다. 게다가 운동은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되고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만 무리하면 안 됩니다.
본인의 체력에 맞춰서 천천히 시작하세요. 매일 십 분씩이라도 꾸준히 하는 게 한 번에 한 시간 하는 것보다 낫습니다. 여러분은 평소에 어떤 운동을 하시나요? 일곱째, 정기적인 검사를 받는 겁니다. 콩팥은 증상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문제를 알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건강검진을 받으시고 콩팥 기능 수치를 확인하세요. 조기에 발견하면 관리할 수 있지만 늦게 발견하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검사 결과를 잘 보관해 두시고 이전 결과와 비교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여러분은 정기검진을 받고 계신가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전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야기의 핵심은 사실 아주 단순합니다. 그동안 좋다고 믿으면서 반복해온 작은 습관들이 오히려 콩팥을 빠르게 늙게 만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아침에 차가운 물을 벌컥벌컥 마시는 것, 단 음식을 무작정 피하거나 반대로 정제당을 과하게 섭취하는 것, 오후에 카페인 음료로 피로를 달래는 것, 밤에 수분 조절 없이 자기 전에 물을 많이 마시는 것, 숨은 소금을 의식하지 못한 채 짜게 먹는 것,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를 소홀히 하는 것, 이 모든 게 쌓이고 쌓여서 결국 콩팥에 큰 부담을 주고 있었던 겁니다. 중요한 건 무작정 피하는 게 아니라 제대로 알고 선택하는 겁니다. 물은 반드시 마셔야 하지만 온도와 양과 속도를 조절해야 하고 단맛도 필요하지만 천연식품으로 적당량만 섭취해야 하며 나트륨도 완전히 끊을 수는 없지만 숨은 소금을 줄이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고 규칙적인 생활과 적당한 운동, 정기적인 검사를 통해 콩팥 건강을 지켜나가야 합니다. 만약 지금까지 이런 습관들을 잘못 관리해왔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침마다 얼굴이 붓고 저녁이면 다리가 무거워지고 밤에는 화장실 때문에 자주 깨고 피로는 점점 더 심해지고 결국 검사를 받아보니 콩팥 수치가 나빠져 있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그때 가서 후회해도 이미 늦은 경우가 많아요. 반대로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가볍고 붓기가 줄어들고 밤에 푹 자고 낮 동안 활력이 넘치고 검사 수치도 정상 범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단 몇 가지 습관만 바꿔도 이렇게 큰 차이가 생깁니다. 그럼 오늘 당장 무엇부터 실천하면 좋을까요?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오늘부터 아침에 물을 마실 때 미지근한 온도로 준비해서 천천히 마시세요. 둘째, 오후에 피곤할 때 커피나 단 음료 대신 따뜻한 차 한 잔으로 바꿔보세요. 셋째, 잠들기 두세 시간 전부터는 수분 섭취를 최소화해 보세요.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일주일 안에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콩팥이 보내는 초기 신호를 놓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증상을 느끼지 못해서 뒤늦게 발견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떤 신호들을 주의 깊게 봐야 하는지, 그리고 그 신호들이 나타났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 예정입니다. 꼭 다음 영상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어떤 부분이 가장 와닿으셨는지 혹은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고 다음 영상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여러분의 콩팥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시니어 마음쉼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